안녕하세요. 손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아요. 팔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고 주먹이 잘 쥐어지지 않거나 물건을 잡고도 쉽게 놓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러한 분들을 위해 근육을 풀어주는 법을 배울 거예요. 이렇게 불편함을 유발하는 근육은 두 가지 근육인데 하나는 상완요골근, 두 번째는 장요측 수근신근이라고 하는 두 근육이에요. 근육은 긴장을 하게 됐을 경우에 자세로 인한 신경의 압박이 되었으면 신경이 계속 눌리는 현상에서 감각 이상으로 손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는 느낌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스트레칭과 함께 신경 트레이닝하는 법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잘 보시면서 따라해 보세요. 자, 이 두 근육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긴장을 하게 되는 동작들은 반복적으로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하면서 물건을 옮기는 경우, 또는 팔 운동을 했을 경우에 내 몸에 맞지 않는 과한 중량으로 접었다 폈다 하면서 이두근 운동을 하게 되는 경우, 또는 마지막은 손을 자주 쓰는 경우에서도 근육이 긴장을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언제 통증을 유발할 수 있게 긴장을 시키는지 잘 스스로 파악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스트레칭 방법부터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스트레칭. 스트레칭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일단은 통증이 심하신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이에요. 일단 저처럼 그냥 서 있는 상태나 편하게 앉아 있는 상태에서요. 손을 손가락의 아래쪽을 향하도록 저처럼 손목을 꺾어서 내려 올려보세요. 자, 손목 시작되는 부분과 어깨 라인이 비슷한 상태로 맞춰주셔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자, 손등을 잡아서 몸 쪽으로 손을 쭉 당겨줄 거예요. 자, 이때 어깨와 승모근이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쭉 끌어내린 상태로 손이 몸 쪽으로 올 수 있게끔 쭉 끌어당길 거예요. 그쵸? 이렇게. 그쵸? 지금 상태에서 10초 동안 머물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살짝 풀렀다가 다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한 번 더 풀렀다가 마지막 최대치로 당겨서 팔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잘 유지를 해주시고요. 혹시나 손이 외측으로나 내측으로 틀어지지 않게끔, 회전하지 않게끔 유지를 해주세요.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이렇게 이 동작으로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먼저 긴장을 풀어주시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요. 이 동작이 어느 정도 수월하다, 팔꿈치가 다 펴져도 동작이 아무렇지 않다 싶으신 분들은 두 번째 동작으로 스트레칭에 들어갈 건데요. 두 번째 동작은 허리, 등 골반 높이 맞춰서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쵸? 자, 양쪽 어깨 넓이로 손등이 지면에 닿을 수 있도록 맞춰주고 가운데 손가락이 내 무릎 중앙에 올 수 있도록 맞춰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깨가 위로 밀려나 빠지거나 허리가 처져서 꼬리뼈가 이렇게 하늘 쪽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허리는 골반 높이 맞춰주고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몸의 중심을 앞쪽으로 보냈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팔꿈치 펴서 골반 뒤쪽으로. 그 상태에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풀었다가 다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중심 앞으로 풀러서 긴장 풀렀다가 후 내쉬면서 팔꿈치 펴고 중심 이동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자, 이렇게 스트레칭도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해봤어요. 이렇게 꾸준히 이 스트레칭법을 했는데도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제는 신경을 트레이닝하는 법, 신경 스트레칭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이 자세에서요, 다리 골반 넓이만큼 했어요. 자, 팔의 문제, 이 신경은 목에서부터 뻗어나오기 때문에 목에서 문제가 생겨도 이 자세가 좋지 않아도 신경이 눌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팔의 저림이나 지금 느끼시는 팔에 힘이 잘 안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한 분들은 지금 이 신경 트레이닝을 꾸준히 잘 따라 하셔서 끝까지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자세를 골반 넓이만큼 맞춰서 허리 세워주고, 자, 이 상태에서요, 통증이 있는 쪽 팔은 바깥쪽, 그리고 반대쪽 손으로요, 머리 뒤 중앙이 아닌 사선 귀 바로 뒤쪽 머리를 잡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사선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서 손목을 손등이 앞에 있다가 뒤쪽으로 쭉 꺾어줄 거예요. 자, 이때 고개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같이 갈 거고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손목도 풀고 고개도 제자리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동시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틀어주고 손목 꺾어서 몸쪽으로 주먹이 올 수 있도록 다시 풀었다가 한 번 더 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이 신경 트레이닝을 했을 때 목에서부터 손까지 이어져서 쭉 당기는 느낌이 드셔야 되고요. 이 동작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어깨 높이만큼 통증이 있는 쪽 팔을 올려주고 주먹을 쥐어서 손목을 위쪽으로 꺾어줄 거예요. 자, 꺾어주는 상태에서 위아래로 팔이 이동하지 않도록 잘 신경 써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요. 자, 반대쪽 손은 팔 올린 쪽에 어깨 위쪽을 잡아볼까요? 어깨 위로 밀려나지 않도록 잡아주고 천천히 앞을 정면을 보고 있다가 손목을 아래쪽으로 꺾어주면서 시선 반대쪽 어깨 사선 뒤쪽으로 내려줄 거예요.
다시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 왔다가요. 다시 후. 오른쪽 어깨 올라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최대치로 손목 꺾어서 스트레칭. 들이마시는 숨에 올라왔다가 마지막 한 번 더 내려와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이마시는 숨에 올라왔어요. 팔꿈치가 반드시 펴져야 되고 어깨가 위로 거상되지 않도록 팔의 위치, 어깨 높이를 유지를 하셔서 이 두 번째 스트레칭을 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양쪽 어깨 높이 맞춘 상태, 손을 꺾은 상태, 아까 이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이제 팔을 오른쪽 측면으로 이동을 할 건데 어깨 높이를 유지해서 천천히 손목을 꺾어주면서 시선 반대쪽 어깨 사선 아래. 들이마시는 숨에 올라왔다가 다시 반대쪽으로 팔 이동하면서 사선 아래쪽 볼 거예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올랐다가 내린 상태로 정지, 시선도 최대한 반대쪽 사선 아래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제자리 이동을 했어요. 자, 이제 스트레칭 두 가지, 신경 스트레칭과 근육을 이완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한 후에는 통증이 재발하지 않도록 강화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강화 운동, 재활 운동까지 하셔야지만 지금 느끼시는 통증에서 어느 정도 편안함을 느끼실 테니 끝까지 잘 따라해 주세요. 일단 준비물은 밴드가 필요해요. 자, 편안하게 저처럼 앉은 상태에서 자, 팔꿈치를 무릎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줄 거예요. 그쵸? 팔꿈치를 위로 위에 얹어주고 엄지손가락이 천장 쪽을 향하도록, 위쪽을 향하도록 해서 손을 손바닥의 측면이에요. 자, 반대쪽 손으로 밴드를 강하게 타이트하게 잡아당긴 상태에서요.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렸다가요. 그대로 끌어올려줄 거예요. 다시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그대로 끌어올려줄 거예요. 다시 셋, 넷, 그쵸? 마지막. 좋아요. 안정성도 잡아주고 근육을 강화할 수 있게끔 밴드를 이용하여 충분히 운동을 해보시고요. 일단 초반에는 근육이 너무 약하거나 힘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횟수 같은 경우에는 5번에서 10번으로 짧게 끊어서 3에서 5세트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런 상태에서 어느 정도 꾸준히 한 후에 강화가 되었다 느끼실 경우에는 횟수를 내 몸에 맞춰서 꾸준히 잘 늘려나가면서 재활운동, 강화운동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